안녕하세요, 축찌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토트넘에 온 무리뉴 특집 두 번째입니다. 무리뉴 하면 첼시잖아요.
네.
그럼요.
미스터 첼시.
그렇죠? 첼시의 감독은 지금 누구죠?
미스터 첼시. 램파드.
램파드죠.
램파드가 무리뉴를 넘어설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램파드와 무리뉴를 비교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성적, 전술, 감독 스타일, 그리고 저희가 한번 의견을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술.
성적부터 말씀해 주시죠.
성적 되게 많아서 빠르게 갈게요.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14라운드 기준으로 저희가 봤고요. 일단 무리뉴 1년차부터 14라운드 기준 무리뉴 1등이었고 승점 33점, 10승 3무 1패, 24득 60점, 득실 18 플러스 18.
오.
최종 성적 프리미어리그 우승, 리그컵 우승, FA컵 5라운드, 챔스 4강, 바르셀로나, 뮌헨, 리버풀 이기고 올라갔고 최종 승률은 71.28%.
와.
말도 안 되는 승률이었죠.
와.
램파드 1년차 14라운드 기준 15라운드는 뺐어요. 현재 순위 4위, 승점 26점, 8승 2무 4패, 28득 27점, 플러스 8.
아.
실점이 굉장히 많아요. 득점은 더 많이 했지만 지금 현재 프리미어리그 4위, 리그컵 4라운드 탈락, 챔스 조별리그 탈락, FA컵 3라운드 진행 예정, 승률 50%, 22경기 중에 11경기를 이겼습니다.
네.
영입 시장을 어떻게 보냈나? 무리뉴 1년차 때부터 돈을 많이 썼어요.
엄청 샀겠지 또.
체흐, 로벤, 드록바, 그리고 카르발류. 근데 램파드는 코바치치, 퓰리시치. 그나마도 코바치치는 이전에 영입했던 애였고 퓰리시치도 이전에 영입했던 애였으니까.
이전에 영입하고 임대였잖아.
그쵸.
어.
램파드가 원해서 데려온 영입이 둘 다 아니었어요. 아웃은 무리뉴 나간 것도 별로 없어요. 뭐 베론, 드사이, 하셀바잉크 뭐 이런 애들이 나갔고 램파드는 뭐 나간 애들 그렇게 치명적이진 않은데 에당 아자르가 나갔다는 게 뼈가 아프죠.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성적은 무리뉴가 압도적으로 우세하다. 하지만 무리뉴는 돈을 되게 많이 썼고 램파드는 돈을 하나도 못 썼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사실이 두 감독 다 첫 경기 상대는 맨유였고 무리뉴는 1대0으로 이겼고 램파드는 0대4로 졌다.
<laughs> 역시 강팀 킬러 맨유.
성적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무리뉴만큼 성적 내기는 쉽지 않죠.
그쵸?
지금 뭐 클롭도 센세이션하긴 한데 클롭은 좀 있었으니까.
네, 그쵸?
대단하죠 그때 무리뉴.
두 감독의 전술 한번 비교해 보시죠.
제가 준비했는데 무리뉴 첼시 전술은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4-3-3인데 중앙에 거의 모든 선수를 집중하고 수비에 조금 치중한 안정형의 4-3-3이라고 보시면 되고, 최대한 이제 중앙에 밀집해서 내려와 있다가 공격 찬스가 오면 바로 역습을 시작하는 그런 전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조금 특이점은 풀백까지 거의 4백인데 4백 다 중앙에 밀집돼 있어요.
어, 진짜?
그러면 이제 측면 수비 누가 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가 할까요, 여러분?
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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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어가 합니다. 그때도 똑같이 로벤, 조콜, 그리고 유명했던 더프 맞나?
와, 더프.
더프.
데미안 더프,
데미안 더프?
더프. 이 세 명의 윙이 돌아가면서 나왔는데 거의 수비 쪽으로 윙백, 풀백 자리 계속 왔어요. 이제 계속해서 거의 모든, 어떻게 보면은 식스백이죠, 식스백. 4명의 중앙에 수비수가 있고 윙어들이 밑에 풀백까지 내려와서 거의 2선, 거의 3선, 4선은 중앙에 밀집한 4-3-3을 했다.
아,
그때부터 두 줄 수비?
맞아.
그게 두 줄
맞아요.
그래서 그때 로벤이 별로였어 생각보다.
수비구나. 별로였지, 맞아.
별로였어.
어.
또 하나의 특징은 원톱 공격수. 그때는 누구였죠? 드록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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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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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의 특징이 뭐였냐면 둘 다 지공시 때 중앙 미드필더까지 내려와 있어요. 중앙 쪽에서 수비나 이제 연계 쪽을 공격수들이 도맡아서 했고, 공격수가 전방에 올라오는 거는 순간에 공수전환 역습 때 공격수들이 부랴부랴 뛰어가야 돼. 뛰어가야 돼, 뛰어가야 돼.
저 뒤에서 올라가야 돼.
저 뒤에서 올라가요. 중앙에서 계속해서 밀집이 돼 있으면 수비할 때 공을 뺐잖아요. 그럼 이제 측면에 공간이 생기겠죠?
네.
그럼 측면으로 빠르게 넘겨요, 윙어들한테. 그럼 윙어들은
네.
미친 듯이 뛰어 올라가는 거지.
수비하고 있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밑에 올라가야 돼.
죽어라 뛰어야 돼.
이제 중앙에서 뺏으면 무조건 윙으로 길게 빼.
죽어라 뛰어야 돼.
윙어들이 무조건 뛰어 올라오고 크로스 날리죠. 공격은 누가 해?
드록바.
드록바가.
또 올라가야 돼, 다시. 그런 게 무한 반복이었다. 순간적으로 드록바 못 올라올 때가 있어요. 드록바 사람인지라 올라올 수가 없을 때가 있죠.
네. 네.
그쵸.
그럼 그때 누가 올랐냐?
램파드.
램파드가 올랐다.
램파드.
그래서 램파드가 그때 골을 엄청 넣었어요.
<laughs> 아, 1타 강사야. 쏙쏙 들어와.
쏙 됐죠.
쏙쏙 들어와.
지금도 델리 알리가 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델레 알리 기억하고 있다.
하고 있다.
보면 되고, 그때 첼시는 이제 이런 전술이 거의 센세이션을 했어요. 이런 전술이 없었으니까.
그렇죠.
패러다임을 바꿨지 한번.
네, 바꿨죠. 약점은 똑같은 전술을 계속 갖고 와요, 무리뉴는.
똑같은 전술 가지고
지금도 똑같네?
똑같고 베스트 11을 거의 안 바꿔요.
똑같아. 똑같아.
이게 바로 무리뉴 전술이다 라고 하면은 쉽게 알 수 있다.
선생님.
아, 잘 아시죠?
<laughs>
잘하시네.
역시.
선생님 쏙쏙 됐습니다.
얼마예요? <laughs>
이거요? 저 시티는 돈이 안 중요한데요. <laughs> 빠르게 램파드.
램파드.
램파드는 무리뉴랑 정반대예요. 빠르게 뺏고 빠르게 전방으로 하고 빠르게 공수전을 계속해요.
라인이 엄청 앞에 가 있어.
엄청 압박하고 1차 기준은 뺏기면 다시
어.
바로.
뺏는다. 그리고 바로 전방으로 뿌린다.
음. 아, 맞아. 에이브람이 거기서 바로 압박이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이제 무리뉴 첼시랑 좀 비교해보자면, 무리뉴 첼시의 윙어들은 수비로 가담을 했죠. 그리고 측면으로 많이 넓혀져 있었죠. 근데 램파드 첼시의 윙어는 윙어들이 중앙으로 좀 모여있어요. 어떻게 보면
음.
압박.
아브라임, 맞아요. 압박도 중앙 쪽으로 하고 계속해서 페널티 박스로 들어가서 골을 넣는 역할을 많이 해요, 윙어들이. 그래서 수비보다는 그런 공격적으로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공격 쪽에 윙어들이 윙자리가 비죠, 측면이. 그걸 누가 채우냐?
네.
윙백들이 그걸 채워요.
야, 여기도 미친 듯이 뛰는구나.
아, 거기는 윙백들이 위로 와요. 반대로 윙백들이 미친 듯이 가요.
리버풀이랑 똑같네.
네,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무리뉴 첼시랑 사실 정반대예요. 이제 특히 또 특이한 점은 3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있는데 사실 위치만 조르지뉴가 조금 밑에 있을 뿐이지 3명 다 거의 다 back to back이에요. Back to back. 뺏기면 뺏는다. 그리고 위로 넘긴다. 단점은 계속 뛰다 보니까 체력 저하가 좀 심해요. 그래서 후반적으로 6, 70분 가면 엄청나게 힘들어하는 경우가 좀 많이 생겨나서 지금은 조금 밸런스를 조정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재미로 따지면 거의 뭐 램파드 첼시가 압도적인데 좀 안정감은 무리뉴에 비해 조금 떨어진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압도적이죠.
선생님 이해 쏙쏙 잘 됐습니다.
네, 그럼 저 이제 안녕히 계세요.
퇴근?
<laughs>
<laughs> 선생님 근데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맨시티 팬 아니지?
저요?
<laughs>
저 램파드 팬인데요. <laughs>
다음 인성.
코칭 스타일.
네, 인성 코칭 스타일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리뉴부터 말씀드리면, 무리뉴는 선수들한테 가르칠 때 약간 주입식 교육이에요. 네, 무리뉴가 통역관 출신인 거 아시죠?
1타 강사네. 음, 음.
무리뉴가 5개 국어인가 6개 국어를 하는데 선수들 개개인한테 주입식 교육을 합니다. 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하나 붙잡고.
아, 다 하나하나.
그래서 이러고 있는 짤 많잖아요. 이러고 있는 거?
아, 맞아.
<laughs> 이러고 있는 거 많잖아요. 그게 주입식 교육의 현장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무리뉴의 또 스타일 중에 하나가 당근과 채찍. 칭찬할 때는 엄청 칭찬해. 사람들 앞에서, 그러니까 선수들 앞에서 막 칭찬해. 다른 선수들 부담을 느낄 정도로.
그쵸. 포그바하고도 어마어마했어.
그렇게 하고. 그리고 채찍질도 엄청 심하게 해. 막 인격 모독, 험한 말 엄청 심하게 해.
그치. 바이러스.
근데 요즘은 어렵죠. 선수들이 머리가 좀 컸어요.
아, 맞아요.
그치.
네, SNS에서 나 기분 나쁜데? SNS 다 글 남기고 나는 오늘도 눈물을 흘린다 뭐 이렇게 <laughs> 글 남기고. 그리고 또 무리뉴가 뭐 이거 사람들을 많이 아시겠지만 감독으로서의 기조가 유망주 육성을 잘 안 해요.
그치.
네.
클래스 있는 선수 써.
네, 아까도 전술에서도 말했지만 있는 선수만 쓴다. 완성된 선수들을 데려와서 완성된 선수들로 전술을 짠다. 이건 잘해. 근데 부족한 선수, 성장 가능성 있는 선수를 데려와서 전술을 만들고 선수를 키운다? 이건 못해. 무리뉴 스타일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첼시에 있을 때는 카리스마랑 확실한 스타일이 있었어. 그래서 선수단 장악하고 성적을 낼 수 있었고 이게 인터밀란까지도 가능했다고 봐요.
약간 꼰대 스타일.
<laughs> 꼰대 스타일.
어.
어.
약간 행동대장이 있어야 돼, 거기 팀에는.
그게 약간
어.
마테라치.
마테라치처럼 행동대장이 있어줘야 돼.
그래.
근데 맨유에 있을 때는 이런 문제점들이 터졌죠.
신세대가 많으니까.
네, 신세대가 많으니까
어.
어리고 막 다 애들.
젊은 친구들 많으니까.
X세대가 많아.
토트넘에 와서는 좀 달라진 게 당근을 좀 많이 써요.
아니 아직 처음이라
채찍보다는.
아니에요.
그래.
몰라요.
처음엔 다 그래.
이제 성장했어.
<laughs> 알았어.
이제 아직 허니문이야.
무리뉴한테 또
<laughs>
알았어. 지켜.
속냐?
또, 무또속?
아, 지켜봐.
또 속냐?
아, 일단 지켜봐. 그 다음에 이제 램파드로 넘어가면 램파드는 사실 꼰대는 이 사람이 더 꼰대야. 지각하면 470만 원. 미팅 중에 핸드폰 소리가 나면 150만 원.
와.
와.
이게 꼰대지.
개꼰대네.
이게 꼰대지. 무리뉴는 이정 양반이야.
학주네 학주.
박자.
얘는 채찍, 아니 당근도 안 줘. 채찍만 있어. 이게 풀리시치 왔잖아요.
음.
풀리시치 왔는데 처음에 되게 못했어요.
음.
그래서 벤치로 내렸어. 그 다음에 4경기 결장. 오히려 윙어에다가 어느 정도까지 썼냐면 마운트를 윙어로 썼어.
음,
그러니까 너는 이제 완전 노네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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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완전 찍어 눌렀지. 그런 다음에 한번 교체를 보내줬어. 교체를 뛰었는데 잘했어.
음,
풀리시치가 진짜 죽어라, 죽을 똥 살똥 뛴 거지.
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선발로 쓰고 이런 식으로 선수의 동기부여를 이끌어내는 감독이다.
음.
그래서 결론으로 하면은 유망주들을 이 강한 규율로 다스리고 압박을 통해서 동기부여를 이끌어낸.
저는 이제 이런 감독 흔하지 않다고 보는 게 이렇게 유스들을 활용하면서도 자기 스타일을 잃지 않는 감독은 되게 찾기 힘든 것 같아.
네.
특히나 요즘에는.
그러니까.
벵거.
벵거는 피드백이 빠르지 않았잖아요.
그치.
고집 있었잖아. 전술 고집.
근데 벵거도 그렇게 치면 한 패러다임을 바꾼 사람이야.
그래.
음.
바꾸진 않았고 하나였지.
그냥 하나 중 하나였지. 그냥. 트렌드 중 하나였지 뭐.
그냥 특이한 사람 중 하나였지.
티키타카의 원조가 벵거죠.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제 과연 램파드가 무리뉴를 넘을 수 있을까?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넘을 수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왜?
신세대니까. <laughs> 파이팅!
<laughs>
오케이. 그 다음.
저는 그래도 힘들지 않을까.
네.
무리뉴가 너무 어마어마한 성적을 첼시 1기 때는 세웠어요.
제 생각에는 램파드는 싹수가 보인다. 근데 그게 첼시는 아니다.
저는 감히 퍼거슨처럼 된다. 첼시의 퍼거슨.
아, 길게.
약간 퍼거슨의 옛날 모습이 보여.
근데 막 향수병 느껴가지고 맨시티 가고 싶다고 하고.
<laughs> 갑자기 감독님 왜 이러세요?
6개월 있었는데?
여기 막 페인트 바르고 있고 <laughs> 하늘색 페인트.
재밌네요.
네.
램파드의 첼시와 무리뉴의 첼시 비교해보면 재밌는 것 같아요.
스타일이 명확해.
달라 확실하게 둘이.
마지막으로 저희 댓글 한번 읽어봐야 되겠죠. 토미 도일을 소개하는 우유소 영상이었는데요. 댓글이 5개 달렸습니다. 먼저 율빈님, 도일이는 그저 근본, 도일이 우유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축찌리 덕분에 많은 정보 알고 갑니다. 이번 주 맨더비 이기자 컴온시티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이하 동문입니다.
<laughs> 두 번째 댓글입니다.
<laughs> Come on 시티.
조예찬님, 토미 저 기억하련지요? 시험 기간에는 못 봤는데 다음엔 테일러 하우스 벨리스 해주세요.
오.
맨시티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유망주 센터백.
아,
이름이 테일러 하우스 벨리스예요?
네 맞아. 테일러 하우스 벨리스.
아, 3명? 3명이 아니고?
테하벨.
아,
태아벨.
테하벨.
처음 들었는데.
저도 처음 들었는데요. 덕분에 사랑하게 됐습니다. 예찬 씨 때문에.
그 다음엔 ST미님입니다. 시티즌으로서 저도 작년 콤파니 있을 때 빅이어 받지 못한 게 아쉬웠는데 레전드들 떠나기 전에 빨리 빅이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빅이어 받고 실바가 떠나게 된다면 도일과 포덴이 그 자리를 잘 메꿔준다면 좋겠습니다.
아, 맞아요. 저도 진짜 이번엔 진짜 실바 가기 전에 꼭 빅 이어를 땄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도 제발 땄으면 좋겠다. 따라 좀.
아, 맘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챔스는 상관없어요.
챔스는 상관없어?
근데 따면은 아, 유로파
그래, 얘랑 상관없는 일이야, 첼시는.
아, 맞네, 맞네.
우리는 유로파인데요?
그 다음에는 동자님입니다. 우리 도일 잘 크자.
내도일인데요. <laughs> 잘 크자.
고도일 생각난다.
마지막 댓글은 김세진님, 맨시티 수비 최고 유망주 에릭 가르시아도 해주세요.
아, 에릭 가르시아 진짜 시티팬은 다 알 텐데 원래 바르샤 핵심 유망주였는데 펩이 찍고 데리고 왔거든요. 기회가 된다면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